헝그리앱TV.
프로미스트 게임즈가 대테러 전략 TCG 배틀커맨더 for kakao를 정식으로 출시했는데요. 어떤 게임인지 함께 만나보시죠. 배틀커맨더 for kakao는 국내 최초 대테러 전략 티씨지로 전 세계 정상들을 타깃으로 한 사상 최악의 테러 속에서 세계 평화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지휘관의 스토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티어 랭크, 자유 매칭 모드 등의 피브이피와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한 다양한 즐길거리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네요. 특히 배틀커맨더 for kakao는 칠백여 종의 첨단 무기, 약 삼백오십 개 이상의 챕터별 스토리 모드, 전략 전술 습득을 위한 작전 모드와 도전 모드, 그 밖에 국가 간 상성 컬렉션 및 실시간 배틀 등 다양한 컨텐츠로 무장하고 있어 그 어느 게임보다 풍성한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본격 대테러 전략 TCG 배틀커맨더 for kakao. 그렇다면 어떻게 플레이할 때 가장 통쾌한 액션감을 느낄 수 있을까요?
어, 높은 카드를 쓰면은 그게 기다리는 기간이 그 길 수 있으나 한 방이 될 수 있는 매력 포인트가 있습니다. 그래서 턴수를 관리하는 거는 제일 중요합니다.
사전 예약 단계부터 두 차례의 프리테스트를 거쳐 한층 완벽한 게임으로 탄생한 배틀커맨더 for kakao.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 한번 들어보시죠.
첫 번째 업데이트는 아무래도 여러분이 음, 기다리고 있는 어, 한국 팀과 네, 한국 첨단 기술을 지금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. 네, 많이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배틀커맨더 for kakao는 이번 정식 출시를 기념해 인게임 내에서 다채로운 이벤트도 함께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요. 더욱 자세한 사항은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헝그리앱TV.